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민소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요, 지금 이번 시간은 삼원 슬라이드, 저와 함께 운동하는 시간 또 한 시간 같이 해볼 거예요, 여러분. 음, 지금 빨리 다들 들어와 주시고요. 요즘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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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도 얇아지고 있어요. 그죠? 우리 <clears throat> 코트 안에 숨겨왔던 그 몸들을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꽁꽁 숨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뭐 하셔야 되겠어요? 다이어트 운동 하셔야 되겠죠. 건강을 위해서라도 우리 운동은 정말 필수적인데요. 그런 운동을 위해서 제가 굉장히 간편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짜잔! 어, 삼원 슬라이드 운동기구를 가져왔어요. 운동이라는 게요, 여러분, 사실 굉장히 시간을 내서만, 내야만 해야 하는 거예요. 그쵸? 저 같은 경우도 이 운동을 하는 곳이 조금 멀거든요, 저희 집에서. 저희 집에서 한 버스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가야 하는 곳에 제가 이제 운동을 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각만큼 안 가게 되더라고요. 내가 오늘 진짜 가야지 해도 아, 조금만 힘들면은 아, 아, 거기 가서 언제 가? 아, 언제 갔다 언제 와? 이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집 안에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가지 않아도 내 몸을 집중적으로, 복부를 집중적으로, 그리고 전신을 집중적으로 운동시켜줄 수 있는 기구가 있다 한다면은 안 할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우리 집에서도 함께 할 수 있는 요 아주 작지만 컴팩트하지만 굉장히 운동 효과는 뛰어난 이 아이를 소개해 드리려고요. 음, 자, 손님분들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우리 손님분들은 여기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같이 우리 수다 떨면서 쇼핑하실 수 있거든요. 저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시면서 이제 같이 쇼핑해 주시면은 정말 후회할 일이 없는, 정말 망, 정말 절대 실패할 일이 없는 쇼핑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입하시고 바로 저희 방으로 함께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냐 봤을 때요. 보면은 자, 그쵸. 여기 밴드가 같이 도와드릴 거거든요. 음, 밴드가 같이 도와줄 건데 요거를요, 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짜잔, 여기 낄 거예요. 원래 이렇게 요 사이에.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여기 홈 있죠, 홈. 요 사이에 이 밴드를 쫙 장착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사용자에 따라서 내 체형, 내 키에 맞게 딱 다르게 다르게 해주실 수가 있는 건데, 했죠? 여러분? 음. 했으면은 굉장히 간단해요. 여기에다가 다리만, 바, 요 고리에 발만 딱 끼워주시면 되는 거. 음. 발을 딱 끼워주셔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어, 내가 너무 앵글을 벗어나나요? 좀 더 뒤로 가볼까? 자, 짜잔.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음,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밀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이 밀어주실 때요, 사실 어떻게 하면 운동 효과가 더 있냐 하면은, 숨을요, 여러분, 숨을 이렇게 해서 내쉬면서, 내쉬면서 이렇게 해주시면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힙 같은 것도 굉장히 고민이잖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 그냥 하면요, 여기 복부, 복부 쪽에 집중적으로 되면서 전신 운동이 다 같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데 팔, 그리고 등, 허벅지, 뭐 안쪽까지 다 전신 운동이 가능하다는 거. 음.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 점점점 제 얼굴 빨개지는 거 보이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게 운동 방법이 굉장히 다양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방법이 가장 기본적인 운동 방법이고요. 여기에서 또 자신이 마음대로 변형시켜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운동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사람이 <clears throat> 살을 빼겠다고 유산소 운동만 열심히 하시면은